가상 환경 세팅 완료.
백성을 지키는 왕으로서 당신의 앞에 서겠습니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잠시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물결이 잔잔해졌어. 이제 다음 이야기를 향해 헤엄쳐서 가볼까?
적기 발견. 공격합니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다음엔 더 빠르게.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빛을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물거품 준비됐어.
잠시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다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모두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전과를 올리지 않으면
곧다 끝냅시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을 공격하세요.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다음엔 더 빠르게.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걱정은 필요 없답니다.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교전 개시. 지휘관 제 뒤로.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루하다 지루해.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빠르게 몰아쳐.
별거 아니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서 크라운 왕국의 비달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커버 부탁해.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가상 환경 세팅 완료.
살다 살다 드레스를 입고 싸워보네.
아, 옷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전방 일제 사격.
곧다 끝냅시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내 손은 괜찮아.
잠시 타임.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잠시 타임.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곧다 끝냅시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빠르게 몰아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곧다 끝냅시다. 잠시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음엔 더 빠르게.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물거품 준비됐어.
곧다 끝냅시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잠시 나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곧다 끝냅시다.
물결이 잔잔해졌어. 이제 다음 이야기를 향해 헤엄쳐서 가볼까?
전과를 올리지 않으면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공격하세요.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전방. 일제 사격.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후딱 끝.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무거워. 이런 걸
다음엔 더 빠르게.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가상 환경 세팅 완료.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빠르게 몰아쳐. 빛을 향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무거워. 이런 걸 지금껏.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